반갑습니다. 힘찬 부동산 신소장입니다. 야, 오늘은 제가 영주에 왔어요. 영주에 왔는데 어, 지금 이 <laughs> 강가가 보이죠? 이곳이 내성천이라는 곳입니다. 어, 내성천. 이 내성천이 어, 길게 쭉 연결이 돼요. 어, 내 토지에서는 지금 이 내성천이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성천이 이 흐르는 곳에 옆에 보니까 관광지가 있네요. 자, 저곳이 지금 무섬이라는 곳이에요. 무섬. 어, 이곳이 보니까 관광지인데 저기 앞에 보니까는 작은 옛날 다리 있죠. 옛날 다리가 지금 보일 건데 제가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 예, 저렇게 옛날 다리를 이렇게 걸어가서 어, 이제 이제 뭐 관광도 좀 즐기시고, 어, 지금 내성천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그리고 깊지가 않아요. 지금 이곳이 참 이 밑에 전부 모래바닥에 모래바닥에 지금 물이 깊지가 않습니다. 어, 깊지가 않아서 참 이 내 토지를 이제 근처에 있죠. 뭐 일 점 구 킬로미터면 그렇게 멀지는 않은 곳입니다. 그렇다고 뭐 내 토지 바로 옆에 있는 어, 그런 천은 아니에요. 또 그 이제 뭐 토지에서 이제 좀 힐링을 하시면서 어 이렇게 이제 여름에 더울 때는 이렇게 시원하게 물가에 오셔가지고 어 이제 조금 이제 돗자리 피고 어 조금 <laughs> 이렇게 좀 힐링도 하시면서 어 이렇게 하셨으면은 어 좋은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제가 여기를 좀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토지 이제 들어가는 곳까지 들어가는 부분을 체크를 해 드릴 건데 이 차선 도로변에서부터 체크를 해 드릴게요. 지금 이곳은 일 점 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서 어, 내 토지에서 가까운 이 차선 도로변에서 제가 촬영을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을 체크해 드릴게요. 그리고 토지를 체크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설명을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토지의 상세 설명부터 드릴게요. 위치랑. 자, 오늘 토지는 영주시, 어, 경상북도죠. 경상북도 영주시 문수면 조재리입니다. 어, 조재리. 그리고 위치를 설명을 드리자면 영주 아이씨에서 십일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들어온 이 차선에서 이 차선에서 이제 마을, 작은 마을이죠. 작은 마을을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왔죠. 오백 미터를 들어왔습니다. 이 차선에서는. 그리고 아까 제가 무섬, 어, 무섬이 있고 내성천이 있었죠. 거기는 관광지예요. 영주를, 영주시를 뭐 대표하는 관광지입니다. 어, 저기서 그 무섬에서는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면적은 칠백삼십구 평, 어, 칠백삼십구 평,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들어가면서 이제 상세 설명을 드릴게요. 상세 설명을 드리고 뭐 토지의 장점, 단점, 그리고 이제 꼼꼼하게 어, 체크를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 어, 제 차를 세워놨죠. 차를 세워놨는데 이 부분이 다 지적도상 도로예요. 도로고 저 내 토지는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이 내리막이 어, 내 토지가 지금 이 길에서 길에서 지금 내 토지가 한 오 미터 정도 어, 꺼져 있어요. 꺼져 있어 가지고 지금 이 부분도 지적도상 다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내 토지가 지적도상 도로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물론 관리지역이고 하니까 어 뭐 건, 주택 건축도 가능하죠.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 건폐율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내리막길로 내려가는데 이 내리막길의 경사는 제가 대략 보니까요, 한 십오 도? 예, 십오 도에서 한 이십 도 사이, 어, 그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십오 도 정도 보시면 되-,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십오 도 경사로 이제 이렇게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여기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포장이 되어 있고 내 토지 앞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진입을 해보면 대문이 지금 하나 있죠. 어, 대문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 토지 경계를 전체 이런 울타리를 다 해놨습니다. 해놓고 오늘 토지는 안에 보면 관리기도 있고요. 어, 농기구도 조금이지만, 어, 농기구도 있어요. 어, 농기구도 있으니까 그 농기구들 관리기 이거 다 드리니까 그냥 막 다 놔두고 가세요. 그냥 이 토지 안에 있는 거는 전부 싹 다 놔두고 간다. 어, 그리고 토지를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안에 지금 사과나무나 뭐 도라지, 뭐 명이나물, 어, 좀 심어져 있어요. 심어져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뭐 바로 그냥 사용하실 수 있게, 어, 주인께서 어, 다 이제 이야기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어, 그러니까 토지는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내려가는 이 부분 지적도상 도로고요. 그리고 지적도상 도로가 내 경계 옆으로 이런 식으로 지적도상 도로가 연결이 됩니다. 짝대기 끝을 한번 보세요. 어, 이런 식으로 경계가 연결이 돼요. 전체 경계는 드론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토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토지로 들어가서, 근데 내리막이 그렇게 뭐 심하지는 않습니다. 차가 들어올 정도는 안 돼요. 제가 볼 때 차가 들어오면은 내려오는 거는 <laughs> 괜찮죠. 뭐 내려오는 거는 뭐 미끄러져 내려오니까 괜찮은데 올라갈 때가 문제예요. 올라갈 때 사륜구동 차는 뭐 올라간다 치지만은 어, 타이어가 이제 스베로 먹는다고 하죠. 어, 스베로 먹으니까 차가 내려오지는 마세요. 그냥 위에 세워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 걸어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지금 조금 살짝 묵혀졌죠. 어, 살짝 묵혀졌고, 지금 이 토지에 사과나무가 백 그루 정도 심어져 있습니다. 저 뒷부분이죠. 어, 저 뒷부분, 이 부분에 사과나무가 한 백 그루 정도 심어져 있고, 사과나무는 부사고요. 사 년생입니다. 사 년생. 그리고 도라지도 한 이 년생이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평 정도, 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도 다 가져가시면 돼요. 사과나무도 바로 가져 쓰시고, 어, 도라지도 바로 쓰시고, 그리고 한 사, 어, 명이나물, 명이나물은 한 열 평 정도, 어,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 부분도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관리기하고 농기구도 주고요. 어, 이 토지에서 마을은 약 백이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어, 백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전기는 제가 보니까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근데 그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보니까 내 토지까지 지적도상 도로가 연결되니까 전봇대를 이렇게 심는 데 대해서, 어, 별도의 동의를 받을 필요 없고요. 어, 그냥 바로 전봇대도 수월하게, 어, 그냥 신청만 하면 바로 인입이 되는, 어, 그런 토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포장길이 있더라도, 어, 타인 토지에 이제 전봇대를 심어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그 타인 토지의 주인한테, 아, 내가 이, 이 부분에 전봇대를 좀 심어야 되니까, 어, 좀 동의를 해 주시오라고 이렇게 좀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없고, 오늘 토지는 그냥 바로 국유지에 전봇대를 심으면 되니까, 어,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수월하게, 어, 이렇게 심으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토지 들어오니까 지금 이 밑으로 완만한 경사가 내려갑니다. 완만한 경사예요. 어, 완만한 경사로 내려가고, 저기 앞에 보니까 송전탑이 좀 멀리 있죠. 어, 멀리 있는데 송전탑이 저 앞에, 어, 내 토지에서는 거리가, 어, 선로, 어, 선로, 선은, 선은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내 토지 끝부분에서입니다. 저 밑에 끝부분에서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선로가 떨어져 있고, 송전탑, 탑은 약 삼백칠십 미터가 떨어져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지금 이 풀난 부-, 부분 보이죠? 이 부분 전체 다예요. 어, 전체 다고, 저 부분에 주인께서는 지금 이 토지가 측량이 되어 있다 하시는데, 저기 도라지 심어진 부분, 저 제가 나중에 설명을 체크를 해 드릴게요. 저 부분이 제가 도면을 봐도 저 부분은 내 토지가 아닌데, 어, 주인분께서는 내 토지라 하시더라고요. 어, 내 토지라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아니니까 그 부분은 조금 내 토지처럼 보여요. 내 토지처럼 보이는데 그 부분은 만약에 타인 토지라고 하면 맹지죠. 그러니까 소유권을 이전된 그 연도를 봤어요. 제가 연도를 보니까 천구백오십 년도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거의 주인이 모르든지 아니면 이제 뭐 이제 모르고 있는 경우가 흔히 대부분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오늘 지금 이 매매하는 토지 주인분께서 저 부분을 쓰고 계시는데 저 부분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내 토지는 아니다. 어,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제가 나중에 그 부분 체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보면 울타리가 다 세워져 있죠. 내 토지 전체에 울타리가 다 채워져 있습니다. 자, 토지를 꼼꼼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나중에 저 관리기하고 농, 어, 농기구 있는 것까지도 어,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부분에 지금 소우사가 있어요. 소우사가 있는데 내 토지보다 지대는 좀 높습니다. 어, 높고 저 부분이 어, 내 토지에서 내 토지 끝에서 어, 내 토지 끝에서 저기까지 거리가 백 미터. 아, 좀 단점이죠. 어, 백 미터 정도의 이제 소우사가 하나 있다. 근데 저거 한 동이에요. 크지는 않습니다. 저거 한 동짜리 소우사가 하나 있고, 그리고 성, 송전선로 어, 이렇게 이백오십 미터, 선로는 이백오십 미터, 송전탑은 삼백칠십 미터 거리에 어, 떨어져 있다. 이게 오늘 토지의 단점입니다. 단점이고, 아, 토지 내려오는 부분, 어, 내려오는 부분 차가 진입은 좀 힘들고 이 경사진 부분으로 내려와야 된다. 어, 이 세 가지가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뭐 비료 이런 것도 다 놔두고 가실 거예요. 어, 다 쓰시면 됩니다. 토질 자체를 제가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토질은 약간 이제 마사, 마사 토질 뭐 비슷하게 그래요. 토질은 괜찮아요. 어, 토질은 괜찮으니까 돌이 없습니다. 토지 안에. 제가 보니까 토지 안에 다 체크를 해봤는데 돌이 없어요. 돌이 없고, 어, 이쪽 부분에는 토지가 조금 이제 단단하게 좀 굳어 있네요. 어, 굳어 있는데 그렇게 막 단단하지는 않고요. <laughs> 이 토질이 이랬습니다. 마사토네, 마사토. 토질은 좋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 다 묵혀져 있죠. 묵혀져 있고, 지금 이 사과나무 보이시죠? 어, 사과나무 보이는 부분, 그리고 저기 까만 부분 창고, 저기 천막 하나 쳐놨죠. 저기 안에 농기계가 다 있어요. 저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안에 이제 관리기하고, 관리기 작은 거예요. 작은 거고, 그 뭐 이제 삽이라든지 이런 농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다 주신다고 하니까, 어, 그 저 부분도 체크해 드릴게요. 사과나무 사 년생이에요. 어, 부사. 지금 아직 어리죠. 그래도 사과는 납니다. 어, 사과는 나니까 한 백 그루 정도 있습니다. 백 주 정도. 어, 백 주 정도 사과나무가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농사를 지으시면 돼요. 자, 지금 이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어, 풀난 부분 있죠. 어, 밑에 땅하고 색깔이 틀리죠. 어, 이 부분까지가 내 토지입니다. 지금.
자, 여기 사과나무 있는 부분 다. 자, 요 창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고 보시면 이 부분은 뭐 거의 여기 바위도 하나 있네요. 바위. 예, 바위가 하나 있네. 근데 요 옆에 보니까 저기도 바위예요. 바위. 바위고 저기 부분이 구거예요. 바위 있는 부분이 구거입니다. 저기도 바위가 하나 있네. 예, 저 부분이 구거예요. 구거. 자, 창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고 보시면 이제 관리기 이렇게 작은 거 있죠. 예, 이거 드리고요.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전부 다 드린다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드릴 거예요. 이 부분은 전부 다 드리는 거예요. 자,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옆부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내 땅이 아닐 것 같다라는 부분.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지금, 지금 이 토지의 주인분께서 도라지를 심어 놓으셨어요. 심어 놓으셨는데 이 부분 지금 도라지 심어 놓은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지금 이 도라지가 이 년생입니다. 이 년생인데 이 부분도 지금 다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건데 이 부분은 내 토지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그러니까 이 부-, 그런 부분은 조금 한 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될 건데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뭐 그냥 포기하세요. 이 부분은 제가 제 땅이 아닙니다. 예, 지금 도라지 심어 놓은 부분 표가 나죠. 어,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부분, 요 부분만 아니에요. 요 부분이 지금 한 삼십 평, 사십 평 정도 됩니다. 자, 여기 사과나무 있고 저 위로 다 이렇게. 경사는 완만하죠. 어, 지금 이렇게 눈으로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어, 완만한 경사라는 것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로. 자, 토지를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좀 묵혀졌는데 지금 다 그래도 <laughs> 지금 사과나무도 있고요, 어, 명이나물도 있고, 그리고 도라지도 심어져 있고, 어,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어, 농기구도 작지만은 관리기, 뭐 삽 이런 부분 전부 다 주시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농막을 한 통 놓으시든지 아니면은 이제 주택 짓고, 어, 이렇게 거주를 하셔도 되고요. 전기는 바로 기본거리 인입이 가능하고, 어, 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을에는 수도가 들어와 있어요. 마을에는 수도가 들어와 있는데 내 토지까지 거리가 좀 아무래도 조금은 있죠. 어, 있기 때문에 백오십 미터인가? 음, 그 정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지하수를 어, 관정을 파는 게 아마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토지는 제가 소개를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